최근 세계 최초 롤러블 TV인 LG 시그니처 올레드 R이 연말 출시를 앞둔 상황에서 일본 샤프에서도 롤러블 TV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1월 CES 2019에서 첫 선을 보였던 세계 첫 롤러블 TV인 LG 시그니처 올레드 R TV는 거의 1년 만인 올 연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이한 디자인으로 세계 3대 디자인상을 모두 수상하였고, 일본에서도 굿디자인 어워드 2019에서 금상까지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보는 사람들마다 감탄을 자아내는 멋진 디자인의 LG 롤러블 TV는 스페인 국왕도 지난 10월 LG사이언스파크를 방문한 자리에서 LG 시그니처 올레드 R TV의 작동하는 모습을 보고 와우라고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자극받은 일본에서도 서둘러 롤러블 TV를 공개했는데요. 11일 샤프는 자사의 홈페이지를 통해 OLED 패널을 사용한 30인치 크기의 롤러블 TV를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한 샤프의 롤러블 TV는 일본 NHK와 함께 4K UHD OLED TV로 자체 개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샤프 홈페이지 등을 통해 사양을 밝혔는데, 디스플레이 크기는 30인치이고 패널 두께는 0.5mm로 패널 커버는 유리가 아닌 필름을 사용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샤프는 NHK가 보유한 독자적인 신호 처리 방식과 패널 구동 기술을 활용해 화면 밝기 균일성과 화질을 개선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선 샤프의 롤러블 TV가 구동하는 모습을 보면 객관적으로 봐도 LG 롤러블 TV에 비해 상당히 조잡해 보이는 모습이고 30인치로는 누가 봐도 출시하기 힘든 시제품 수준인 것으로 보입니다. 불과 2, 3년 전만 해도 50인치 TV가 대형 제품의 기준이었지만 최근엔 60인치 이상의 제품 판매가 늘면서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30인치로는 출시하기도 민망한 수준입니다. 참고로 LG 롤러블 TV는 65인치며 올 연말 출시 예정입니다. 따라서 단순한 시제품 수준으로 만든 것으로 보여지지만 이러한 시제품을 제작한 의도는 최근 샤프가 LCD 사업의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경영에 대한 심각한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찾기 위해 OLED 사업으로 확장하려는 계획의 일환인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샤프는 기업 설명을 통해 OLED TV 제품 개발에 대한 계획을 밝힌 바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샤프의 롤러블 TV는 LG와 비교 자체가 안 될 정도로 LG 시그니처 올레드 RTV의 압승입니다. LG에서 앞으로도 더 멋진 초격차 제품으로 계속 발전하길 바랍니다.
이상 샤프 롤러블 TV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